여러분, 왜 모기들은 굳이 벽에 붙어 있을까요? 그냥 아무데나 앉으면 될 텐데 꼭 벽을 타고 있죠. 사실 여기에 생존을 건 비밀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. 첫째, 안전한 피난처. 모기는 피를 빨고 난 뒤 몸이 무거워집니다. 이때 공중에 오래 떠 있으면 쉽게 잡히죠. 그래서 벽에 착 달라붙어 천적의 눈을 피하는 겁니다. 둘째, 공기의 흐름 때문입니다. 바닥은 사람 발자국, 위쪽은 바람이 많이 불지만 벽은 의외로 조용한 공기층이 형성돼 있어요. 모기 입장에선 연료 소모를 줄일 수 있는 안정된 착륙지대인 셈이죠. 셋째, 인간 사냥 전략입니다. 모기는 우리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산화탄소와 체온을 감지하는데 벽에 붙어 있으면 마치 저격수처럼 최적의 거리에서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. 특히 우리가 벽 근처를 지날 때 지금이다 하고 바로 달려드는 거죠. 즉, 모기가 벽에 붙어 있는 건 단순히 쉬는 게 아니라 사냥 준비, 에너지 절약, 생존 전략이 모두 합쳐진 결과입니다. 우리가 모르는 사이 벽에 붙은 작은 그림자가 이미 다음 공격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. 다음에 방 안 벽을 한번 보세요. 그곳에 붙어 있는 모기? 사실은 잠복한 암살자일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역사를 다시 살려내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